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들 지내고 계시나요? 예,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겨울 시즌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겨울 시즌에는 이렇게 좋을씨고네처럼 꽃볼 동동 띄우면서 온전히 꽃볼로 감상하고 또 꽃으로 힐링하고 또 위로받는 그런 시즌이 아마 겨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겨울철은 제라늄 무름병이라든지 아니면 제라늄 질병으로 인해서 푹푹 쓰러지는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이 겨울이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하시죠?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이야기는요, 이렇게 한철 꽃볼 봉봉, 꽃볼 팡팡 띄우고 또 싱싱한 꽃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비결을 좋을씨고가 늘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거죠? 좋을씨고가 꽃볼 동동 띄울 수 있는 비법 중에 하나가 맞습니다. 그 비법은 제라늄을 1년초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부지런히, 예, 한철 또 1년 동안 또 삽목하고 또 그 삽목이를 키워내서 또 1년 동안 꼭 보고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제라늄들이 2년, 3년 돼도 꽃은 피고 성장도 하고 수형도 만들어줘요. 하지만은 요거는 화초류기 때문에 2년, 3년 지나면 어떻게 돼요? 목질화되고 그다음 이파리도 작아지고 꽃은 피지만 꽃볼은 작아지고 왜소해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라늄도 우리가 꽃을 좋아해서 꽃을 키우는 사람들이라면 삽목을 부지런히 해서 1년에 한 번씩 세대 교체를 이루어주면서 베란다 안에서 제라늄들을 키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자, 지금쯤 좋을씨고네도 이제 조금씩 이렇게 삽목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삽목 또 세대 교체 이뤄내고 있는 제라늄들은 이쪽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정도 사이즈, 손가락 길이만큼 자랐을 때 우리가 항상 빠지는 딜레마가 있죠. 뭘까요? 예, 순집기입니다. 순집기를 해주면 제라늄들의 위쪽으로 가는 성장을 잘라버려서 곁순들이 빠글빠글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도 있지만 또 그 순집기를 함으로 인해서 그 순을 잘라버린다는 안타까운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새순이 바로 엄청 클 수 있는 그 힘을 응집해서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부위거든요. 근데 그걸 잘라버리면 그냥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때쯤 우리가 순집기가 아니더라도 이 방법을 이용해서 제라늄들을 관리해주면요, 곁순도 바글바글 나오고 그 위에 순도 버리지 않고 우리가 삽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늘 입문자분들께 요거 귀한, 요거 항상 우리가 딜레마에 아, 이 순 제거하면서도 아우 아까워 라고 생각한 그런 제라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아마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요런 가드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고고!
따란! 네, 좋을씨고 열심히 삽목한 제라늄들입니다. 자, 요렇게 열심히 뿌리 내리고 삽목한 제라늄들 요렇게 있는데요. 자, 우리가 항상 제라늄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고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단추는 요렇게 삽목이들 뿌리 잘 내리고 요렇게 삽목이들이 자리를 잡았을 때 그때 생장점을 제거해서 제라늄들 곁순들을 잘 얻어내면은 수형이 아담하고 또 곁순까지 빠글빠글한 예쁜 수형 제라늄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얻을 수 있다라는 게 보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인데요. 제라늄들 그 수형을 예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요, 수형도 예쁘게 만들면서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순집기 할 때 위에 순을 항상 제거하잖아요. 그러면 그 제거할 때마다 항상 우리가 빠지는 그 딜레마, 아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거기 새순은 모든 그 생명에 응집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냥 순집기에서 뚝 떼버리면은 버리는 거지만 오늘처럼 좋을씨고가 하는 방법처럼 하면은 보호미는 보호미대로 수형을 소복하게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순은 새순대로 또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또 좋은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좋을씨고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지런히 이렇게 삽목을 해서 어느 정도 손가락 길이만큼 이렇게 손가락 길이 마디만큼 이렇게 자란 제라늄들이 생겼어요. 그죠? 좀 똑같이 생겼죠? 요런 길이가 됐을 때 딱 이때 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요 얘처럼 지금 요렇게 까만 위에 까만 점 보이시죠? 여기 까만 점이 요거는 순집기 한 거예요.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얘는 얘대로 그냥 이렇게 보지만은 어떤 게 그게 없어요. 근데 오늘 하는 방법은 요런 보호미에서 다시 또 보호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안전하게 얻을 수 있고 효과도 뿌리 내림도 잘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우리 입문자분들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은 요렇게 일단은 제라늄들이 삽목을 해서 잘 자란 제라늄들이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제라늄도 급하긴 한데 지금 여기 흙이 예, 어제 물 줬기 때문에 촉촉해요. 요런 흙이 촉촉한 제라늄들한테는 절대 가지치기라든지 또 그 뭐죠? 요런 잎대 정리, 잎 정리 요런 거 해주시면 안 돼요. 꽃대 정리는 괜찮은데 잎대 정리라든지 아니면은 가지치기라든지 아니면은 삽수 자른다든지 상처를 낸다든지 요런 것들은 좀 안 좋으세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뽀실뽀실 요 흙이 거득이 마르면 그때 요렇게 잘라서 좀 순을 얻어서 이렇게 보호미를 다시 보호미에서 보호미를 얻어볼 거고요. 오늘은 보호미에서 보호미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안전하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필요한 것은 자, 요렇게 일회용 플라스틱 소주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안전하게 삽목하기 위해서는 요런 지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피 미리 불려놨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요런 소독약, 예, 요거 미산성 치아염소산수, 요거 제가 아주 잘 쓰는 소독약이거든요. 그리고 삽목 전용 칼, 그 다음에 요런 알코올솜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런 삽목이들이 순을 찝으면 여기서 끝나요. 그냥 버리는, 그냥 순은 찝어서 버리는 거고, 그냥 얘는 옆에서 곁순을 얻고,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방법은 순은 순대로 살리고 또 곁순은 곁순대로 얻을 수 있는 요런 아주 일석이조 또는 일거양득 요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어떻게 하느냐, 위에 요 위에 순, 요 위에 순 있잖아요. 위에 순 하나 둘, 요 마디 그냥 1cm 정도 요렇게 아래쪽에 바짝 잘라주세요. 요렇게. 예, 그러면 요렇게 작은 순을 가지고 있는 삽수를 얻죠. 그 다음에 얘는 얘대로 요렇게, 예, 요렇게 잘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곁순들이 또 바글바글 나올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그러면 최대한 짧게, 예, 최대한 짧게 요렇게, 예, 곁순을, 순을 얻습니다. 그 다음에 얘 또한 하나, 둘 하면 요 끝에, 아예 끝에 마디 쪽에 요렇게 짧게, 요렇게 짧게 얻습니다. 짧게 얻는 이유는 요게 이제 가지를 중간 정도 잡아버리면 어찌됐든 애매한 사이즈예요. 지금, 예, 뿌리 내리고 사이즈가 좀 애매해서 그냥 삽목하듯이 뚝 자르면은 너무 보기 싫어요. 그렇지만은 요 위쪽에 최대한 그 끝순을 놔두고 끝순을 두 개 정도 마디 정도 잘라버리고 요렇게 얻으면요, 깜쪽같이 그냥 순집기 하듯이 좀 이렇게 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미는 보미대로 곁순을 빠글빠글 얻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요런 순은 버리지 않고 다시 뿌리를 내려서 보미에서 보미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이때 요, 예, 소독약을 요렇게 잘린 부위에다가 좀 발라주면요, 좀 꼬들꼬들 잘 마른 느낌이 있어서 좋으시고는 요렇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때부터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방법 중에, 자, 지피를 이용할 겁니다. 요게 너무 어린 부위이기 때문에 요거를 상토로 바로 꼽는다든지 아니면은 물꽂이를 한다든지 요거 거의 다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때는 뭘 이용하느냐? 지피를 이용하되, 지피도 요거 온 놈을 다, 이 하나를 다 쓰면은 얘 몸에 비해서 지피가 더 많으면은 여기서도 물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피를 어떻게, 예, 반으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반으로 나눠서 지피 경단을 만든 것처럼 하는데 경단은 아니고요. 일단은 요렇게 해서 소주컵에다가 요렇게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손으로 한 귀퉁이에다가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꼭꼭꼭 눌러서 지피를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자, 꼭꼭. 그러면 한쪽은 이렇게 보시면 한쪽은 비어있고 한쪽은 지피로 꽉 차 있죠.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세요. 꼭꼭 다두겨 주세요. 그냥 다두겨 주시고 위쪽도 이렇게 좀 다두겨서 이렇게 좀 만들어 주세요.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썼던 지피 같이 모닥거려서 같이 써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해서 또 소주컵에 귀퉁이에다가 착 이렇게 해서 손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요거는 모양 예쁘게 안 하셔도 돼요. 다만 손으로 지피가 뜨지 않게끔 꼭꼭꼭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공간은 꼭 요 끝쪽에 공간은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껍질 벗겨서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반 딱 떼서 네, 아까 또 이용하듯이 소주잔 제일 가쪽에다가 꼭꼭꼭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꼭꼭꼭 눌러주세요. 얘가 떼지 않게 꼭꼭꼭 밀착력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한쪽은 지피가 없고 한쪽은 지피가 묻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다면 이제 요런 핀셋으로 이용해서 자, 요렇게 여기다가 제라늄을 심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구멍을 송송송 뚫어줍니다. 이렇게 구멍을 송송송 뚫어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밝은재, 여기 밝은재 집에 요런 거 밝은재 좀 많잖아요. 요런 밝은재 좀 이용하셔서 500배 희석해서 그냥 여기에다 그냥 한번 묻힐 거예요. 예, 별 저기는 없고 그냥 잘 나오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준 데다가 아까 잘랐던 줄기를, 삽수를 이렇게 꾹 집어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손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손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네. 요게 좀 약간 좀 까다로운 작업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구멍 내서 이렇게 하면은 밀착이 되고 제라늄들이 이렇게 딱 안으로 지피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두 개 더 앞으로 더 두 개 더 해봐야 돼요. 자, 다시 이렇게 붙여놨으면 그 앞쪽에다가 구멍을 뽕 심기 좋게 구멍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삽수를 한데, 요 삽수를 얻었을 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하얀 그 그린 날개잎 있어요. 요 그린 날개잎 제거해 주세요. 왜냐하면 안 나면 여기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날개잎은 정리를 해 주셔가지고요. 이렇게 구멍 안에 쏙 집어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손으로 꼭꼭꼭 다독여 주세요. 더 뜨지 않게끔. 네, 이렇게 뜨지 않게끔. 오, 너무 잘 됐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꾹 집어서 손으로 또 여기를 안쪽을 다독여주면은 요 지피가 꼭 안 끼겠죠? 하나 더 해볼게요. 마저 해놨으니까. 자, 이렇게 구멍을 뽕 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삽수를 그린 날개 제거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꽃대 있어도 꽃대 다 제거해 주세요. 자, 뿌리 내리는데 꽃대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 안에 구멍을 내고 지피로 꼭꼭꼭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자, 이렇게 쉽죠? 약간 이런 거 작업이 약간 조금 애매한 일이 생기는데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 물을 줄 때 물을 분무기로 물을 주세요. 분무기로 이렇게 물을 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아까 여기 빈 공간 있죠? 거기다가 요 지피 위에다 바로 분무한 게 아니고요. 요 끝쪽에다가 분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을 보충해 주시고 요렇게 식물등, 따뜻한 거실 아래 식물등 아래 두면은요, 한 2주면은 거의 여기가 뿌리가 납니다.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요, 지피를 적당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지피를 많이 이용하지 않고 최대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양을 이용해서 지피로 이렇게 소주컵을 이용해서 삽수를 꽉 잡아주고 지피로 이렇게 뿌리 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한 2주면은 뿌리 거의 내리고요. 자, 모주는 또 요런 삽목이들은 삽목이대로 또 힘을 내서 곁순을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요런 또 끝순을 버리면은 끝이지만은 끝순을 이용해서 최대한 끝순을 이용해서 요렇게 삽목을 하면은요, 제라늄들 또 보험에서 보험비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일석이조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뭐 별건 없어요. 별건 없지만 항상 우리가 순집기 할 때 늘 그 빠지는 딜레마, 아깝다, 여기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도 있으니까 우리 입문자분들 이런 거 좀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막 일자로 크는 제라늄들 이렇게 좀 잡아다가 이렇게 삽목하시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곁순을 알아서 잘 내주는 제라늄들한테는 굳이 그렇게 이렇게 이용하실 필요는, 무리하게 이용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자로 자라면서 좀 성장이 좀 좋은 제라늄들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아주 좋은 뿌리 맛도 보고 보험에서 보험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삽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좋을씨고 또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